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함평 나비대축제 등 전남에서는 봄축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시민생활 종합 플랫폼 대구로 운영 기반 마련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평창군이 2023년 평창군 인구감소 대응 직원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전북교육청과 고창군이 교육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제주도가 음주문화 개선을 위한 안전문화운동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봄이 무르익는 요즘 남도는 축제가 한창입니다. 함평 나비 대축제를 시작으로 보성과 담양에서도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다양한 축제가 열립니다. 봄의 싱그러운 모습을 만끽하기 위해 축제의 장소로 나들이해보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새하얀 나비가 봄꽃 사이로 살포시 내려앉습니다. 온실 속에서 펼쳐지는 나비들의 화려한 군무에 관람객들은 눈을 떼지 못합니다.
처음 보는 것들도 많아서 신기했고 한 번씩은 꼭 오면은 좋을 것 같은 곳.
20종 25만 마리의 나비들을 한 곳에서 감상할 수 있는 함평 나비 대축제의 막이 올랐습니다. 눈에 띄는 볼거리 중 하나는 바로 지난 2008년 만들어진 황금 박쥐상. 가로 1.5m, 높이 2.1m 크기로 순금 162kg, 은 281kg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찾아오시는 관광객들도 지금 관심이 많으시고 또 함평군의 보배가 됐다.
녹차의 고장 보성에서는 내일부터 세계 차 엑스포가 열립니다. 9일 동안 다양한 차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전시관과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성공적인 축제를 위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역대급 개막식이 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다음 달 3일부터는 담양을 대표하는 대나무 축제가 4년 만에 돌아옵니다. 추성 경기장과 관방제림 일대에서 열리는 이번 축제에서는 각종 공연과 경연대회, 먹거리 장터가 펼쳐집니다.
경치도 좋아지고 네, 잘 놀 자신 있을 것 같아요.
절정을 향해 가는 봄 기운 속 남도에서는 다채로운 축제가 시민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시민생활 종합 플랫폼 대구로 운영 기반 마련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서는 대구로를 오픈형 종합 플랫폼으로 규정하고 신규 서비스 제3자 참여와 대구로 데이터 공공서비스 활용, 불공정 거래 행위 금지, 수수료 유지, 운영 지속성 보장 등을 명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시민생활 종합 플랫폼 대구로의 공공성과 운영 지속성을 강화하고 다양한 기업들에게 플랫폼 참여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외에도 운영 사업자가 대구로 서비스 제공이 어려운 경우 플랫폼 운영권 등을 대구시가 우선 취득하도록 해 시민들이 믿고 대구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평창군이 직원을 대상으로 2023년 평창군 인구감소 대응 직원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서울대학교 그린바이오 과학기술원 김영희 학술연구교수를 초청해 평창군이 처한 인구 문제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교육 내용으로는 인구정책과 지방소멸의 관계, 평창군 인구변화 특성, 인구 대응 방향 등이며 지역 소멸 위기 대응을 위한 공직자의 역할과 방향에 대해 중점을 두고 진행했습니다. 군은 이번 교육을 통해 평창군 실정에 맞는 지속가능한 인구정책을 발굴하는 등 지방 소멸 위기에 선제적으로 대응하여 군민의 삶의 질 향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횡성군이 봄철 임산물 생산철을 맞아 산림 내 불법 행위를 집중 단속합니다.
단속 대상은 산나물, 산약초, 조경용 수목 등 임산물 불법 굴채취, 산림 오염 행위입니다. 선계도 후단속을 원칙으로 대국민 인식 개선을 위해 적극적인 홍보를 먼저 추진합니다. 임산물을 불법 굴채취할 경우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고 관련 임산물은 몰수됩니다. 한편 횡성군은 지난해 산림 내 불법 행위로 25건을 적발했으며 이 중 18건은 형사처벌 대상으로 검찰에 송치했고 7건에 대해 총 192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횡성군이 지역 농가 영농비 부담을 덜기 위해 100억 원 규모의 농자재 지원 사업을 펼칩니다.
행복 농자재 지원 사업은 논밭 구분 없이 제곱미터당 100원 기준으로 최대 3헥타르까지 농자재 구입비의 50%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횡성군은 이번 사업 추진을 위해 올해 1회 추경에 28억 6,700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군은 신청 완료 후 해당 농가의 자격 검증을 거쳐 5월 중 농가별 사업비를 확정해 안내할 예정입니다.
횡성군이 2023년 청년도전 도전플러스 청년 취업 올인원 프로그램 지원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은 취업이 어려워 자신감을 잃은 청년들에게 개인별 심리상담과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프로그램이 끝나면 취업 연계까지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프로그램을 모두 이수한 참여자에게는 최대 300만 원의 수당과 인센티브가 지원됩니다. 단기 프로그램인 기초반은 7월 6일까지 30명을 모집하며 4주 동안 밀착 상담, 사례관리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수자에게는 50만 원의 참여 수당을 지급합니다.
장기 프로그램인 심화반은 5월 16일까지 50명을 모집하며 취업 역량 강화, 지역 특화 프로그램 등 5개월간 운영합니다. 이수 시 매월 50만 원의 참여 수당을 지급하고 5개월 과정을 모두 이수하면 인센티브가 추가돼 총 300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횡성군은 고용노동부에서 주관한 이번 공모사업에 군단이 지방자치단체 중 유일하게 선정돼 국비 4억 100만 원 포함 총 4억 3,200만 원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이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반도체 및 친환경 플라스틱 관련 일본 기업을 방문해 투자 유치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김 지사는 친환경 플라스틱 생산 기업인 ERI를 방문해 충북의 우수한 투자 환경을 홍보했습니다. 또한 반도체 제조용 석영유리 생산 기업인 시네츠쿼츠를 방문했습니다. 김 지사는 충북에는 반도체 및 배터리 글로벌 기업이 있어 관련 분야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돼 있다며 충북에 더 많은 투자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앞으로 1년 안에 충북의 운명을 결정지을 정책들을 강력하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확대 간부회의에서 지금까지 준비해온 일들을 재정비하고 조속히 추진되도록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와 중부내륙 연계발전 지역특별법, 출산 육아수당 등의 정책에 속도를 내자는 겁니다. 김 지사는 도민들이 충북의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도정을 더욱 강력하게 이끌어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미래기술연구원 본원이 포항에 문을 열었습니다. 개원식을 가지고 힘찬 출발을 알린 미래기술연구원은 한 발 앞서 미래 경쟁력을 확보하는 연구개발에 매진하는데요. 국가 균형 발전의 모범 모델로 포항과 상생 발전의 밑그림을 그립니다.
포스코홀딩스 미래기술연구원이 20일 포항에 본원을 열었습니다. 미래기술연구원 본원은 포항산업과학연구원 리스트 부지 내에 위치하며 포스코그룹의 R&D 컨트롤 타워로서 AI, 2차전지 소재와 수소, 저탄소 에너지 분야, 세계 연구소 체제를 통해 철강산업을 포함한 미래 신성장 산업 육성을 위한 기술 전략 수립을 총괄하고 연구개발 관련 의사결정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또 포항의 연구 인프라 활용, 핵심 인력들과의 학술 교류 등을 통해 시너지 효과를 높이고 국내 우수대학, 연구기관 등과의 기초단계 연구 협업을 시작으로 해외 연구기관과 유기적 관계를 구축하는 등 R&D 허브를 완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시는 미래기술연구원 포항 본원이 지역 인재 양성의 마중물이 되기를 바라며 또한 포항의 우수 인재, 연구기관 등과의 협업을 통해 미래산업 R&D 허브로 거듭나도록 적극 지원할 방침입니다.
계속해서 전라북도 소식입니다. 전주시가 자전거의 날을 기념한 2023 전주시 자전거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전주시는 22일 치명자산 성지 인근 평화의 전당 잔디광장에서 자전거의 날을 기념한 2023 전주시 자전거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시민과 자전거의 거리감을 줄이기 위해 가족, 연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로 기획된 이번 자전거 페스티벌에서는 다양한 연령층의 시민 300여 명이 참여해 각종 체험 활동과 부대 행사를 즐겼습니다. 또한 바람 쐬는 길과 전주천 자전거 도로를 달리는 자전거 행진에서는 참여자들이 타고 온 형형색색의 자전거와 함께 전주시 공영자전거 꽃싱이, 부부 연인이 함께 탈 수 있는 2인승 꽃싱이 등이 한데 어우러져 장관을 연출했습니다.
고창군과 전북교육청이 새로운 전북 미래교육을 위한 교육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고창군과 전북교육청이 미래교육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고창군은 24일 고창군청에서 심덕섭 고창군수와 서거석 전북교육감이 새로운 전북 미래교육을 위한 교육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기관은 구민에게 수준 높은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교육 분야 협력 행정을 강화하기 위해 함께 뜻을 모았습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글로벌 인재 양성 정책과 아이들의 안전한 성장 환경 조성을 위한 돌봄시설 확충을 위한 방안 등 고창교육지원청이 연계해 지역교육 현안 해결 및 교육 활성화를 위해 지속적인 협력체계를 구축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심덕섭 고창군수가 고창군 배 냉해 피해 농가를 찾아 피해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심덕섭 고창군수는 성송면과 무장면의 벼 냉해 피해 농가를 찾아 피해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그건 안 요거. 예, 여기서 솎아내야 되는 것인데 지금 쭉 이거 솎아내는 것인데요. 지금 그나마 좋든 나쁘든 한 개라도 붙어.
포근한 날씨로 배꽃 개화가 2주 정도 빨라지고 고창 지역 아침 기온이 급격히 낮아지면서 배꽃이 제대로 수정되지 않아 배가 달려야 할 시기임에도 열매를 찾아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나뭇가지에 맺힌 꽃이 거뭇하게 말라있어 손을 대자 힘없이 부스러집니다. 농업기술센터 현행열 소장은 저온 피해가 발생한 과수원은 관리를 소홀히 할 경우 내년에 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며 저온 피해 사후 관리 요령과 나무 수세 관리와 병충해 방제 등을 철저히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심 군수는 농가의 절망 섞인 하소연에 위로를 건네며 관련 부서에 피해 대책과 근본적인 해결 방안을 주문했습니다.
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해마다 1,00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찾는 여수의 새로운 관광단지가 조성 중입니다. 가장 먼저 루지 테마파크가 문을 연 것을 시작으로 2026년까지 세계적인 브랜드 호텔과 대관람차도 추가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여수와 고흥을 잇는 섬섬백리길의 핵심 관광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탁 트인 바다를 향해 루지가 시원스레 내려옵니다. 굽이친 내리막길을 빠르게 질주하며 온몸으로 아찔한 스릴을 만끽합니다.
바다를 보면서 타고 내려와서 너무 즐거웠어요.
다도해를 바라보는 여수 화양면에 2.4km, 4개 루지 코스를 갖춘 체험형 테마파크가 문을 열었습니다. 전국에서는 유일하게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 아름다운 자연 경관도 즐길 수 있습니다. 전남 최초의 대관람차와 럭셔리 풀빌라, 복합 상업시설이 함께 들어섭니다.
이 호텔을 올 6월 중에 착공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놀이시설로 대관람차와 일반 놀이시설을 더 접목하여
특히 여수와 고흥을 5개 교량으로 잇는 섬섬백리길의 핵심 관광 코스가 될 전망입니다.
고흥까지 연결되는 여수 섬섬백리길과 관련지어서 굉장히 크게 좀 여수가 확장되는 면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마다 1,000만 명이 찾는 여수의 새로운 관광단지 조성이 첫 성과를 내면서 여수 관광의 새로운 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치솟기만 하는 물가에 밥 한 끼 사 먹기 무서운 요즘 지갑이 얇은 대학생들의 부담은 더 클 수밖에 없는데요. 대학들이 밥값 부담이 커진 학생들을 위해 아침 한 끼라도 단돈 1,000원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나서고 있습니다.
아침 8시를 갓 넘긴 시각. 학생들이 편의점 앞으로 하나둘 모여들더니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잠시 뒤인 8시 반부터 배급되는 1,000원 도시락을 구입하기 위해서입니다.
가격도 싸고 맛도 좋고 그래서 제가 엊그제 처음 왔었는데 확실히 아침에 와서 줄 서서 먹는 게 좋더라고요.
이른바 혜자 도시락에 버금가는 푸짐한 양이지만 가격은 4분의 1 수준에 불과합니다. 개시 5분 만에 준비된 도시락 160개는 모두 완판됐습니다.
삼각김밥이 제일 가격이 싼 게 1,000원이잖아요. 근데 도시락을 1,000원에 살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1,000원 아침밥을 주는 대학들이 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는 지난 2015년 전남대를 시작으로 올해부터 조선대와 호남대 등이 1,000원 아침밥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하루 식비 부분에서 거의 한 50% 가까이가 절약되는 느낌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학생들의 반응이 좋다 보니 순천대 등 전남 지역 5개 대학 또한 전남도의 지원을 받아 단돈 1,000원에 식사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그 학생들의 만족도 조사나 호응도를 좀 봐서 2학기에도 확대 개편할 예정입니다.
치솟은 물가로 밥값 부담이 높아진 학생들에게 천원 밥상은 따뜻한 한 끼 이상의 의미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2008년 바이러스 감염으로 시작된 꿀벌의 실종과 폐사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올 들어서도 월동 꿀벌 피해 농가가 속출하고 있는데 3년 전부터 유황액으로 아무런 피해 없이 꿀벌을 키워내고 있는 농민이 있습니다.
지난 2008년 낭충 봉화 부패병이 번지면서 시작된 꿀벌의 집단 폐사. 2020년 역대 가장 긴 장마에 집중호우까지 겹치면서 피해를 키웠습니다. 꿀벌이 꿀과 꽃가루를 수집하는 밀원수가 꽃을 제대로 피우지 못하는 바람에 굶주린 벌에게 꿀 대신 설탕이 먹여졌습니다. 이로 인해 꿀벌이 면역력 체계에 이상이 생기면서 약해진 애벌레는 응애가 옮긴 바이러스에 쉽게 감염돼 폐사하는 악순환이 되풀이된 것입니다. 꿀벌이 동시다발적으로 사라지는 벌집 군집 붕괴 현상으로 지난 2021년 대략 78억 마리의 꿀벌이 소멸됐습니다. 지난해에도 월동하는 꿀벌 176억 마리가 사라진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상황은 함평에서 19년째 토종벌을 키우고 있는 김우택 씨에겐 거리가 먼 얘기입니다. 전국적으로 폐사 피해가 심각했던 2021년 이후 3년째 전혀 피해를 입지 않고 있습니다. 지인의 권유로 가축 질병 예방에 쓰이는 유황액을 물에 섞어 벌에게 먹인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방에는 효과가 있는지는 몰라도 치료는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유황 이 제품을 쓰면서 완전하게 치료가 되는 것을 제가 실감했고, 또 다른 데다 내가 시료를 줘서 해보니까 활성도도 좋아지고 병이 안 걸린 놈도 또 병이 계속적으로 안 걸리더라.
꿀벌 사육에 들어가는 유황액은 최고 400배의 물로 희석해 쓰기 때문에 비용 부담조차 매우 적습니다. 유황액으로 꿀벌을 지켜내고 있는 김우택 씨의 사례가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GS칼텍스 노사와 여수광양항만공사가 여수시 취업준비생을 위해 4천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이번 후원금은 GS칼텍스 노사와 여수광양항만공사가 각각 2천만 원을 기탁해 시립도서관을 이용하는 취업준비생에게 중식을 지원하는 따뜻한 밥상의 사업비로 쓰일 예정입니다. 한편 올해 7년째를 맞는 따뜻한 밥상은 지난해에만 취업준비생 646명을 지원했으며 그중 113명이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여수시가 도로주행 농기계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경운기와 트랙터에 대해 등화장치를 지원합니다. 경운기와 트랙터는 야간 운행 시 주행 속도가 느리고 등화장치가 없어 식별이 어려워 사고 발생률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 여수시는 지난 2월 읍면동 주민센터를 통해 지원 신청을 받아 부착 대상 115대를 확정하고 부착 비용 3,400만 원을 확보해 순차 지원에 나설 예정입니다. 거문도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관하는 K관광 섬 육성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여수시는 4년간 100억 원을 확보하고 거문도의 역사, 환경, 문화자원을 활용해 지속가능한 체험형 K관광 상품 개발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번 K관광 상품 개발을 통해 여수시 대표 섬 관광지인 거문도가 세계인이 찾는 K컬처 섬 관광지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도가 노동자들을 기리기 위한 제133주년 5.1 세계노동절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한국노총 제주도 지역본부가 주관한 이날 기념행사에는 오영훈 지사, 김황국 도의회 부의장 등을 비롯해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기념행사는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기념식 경과보고, 모범조합원 표창, 대회사 및 축사, 결의문 낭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노동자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한 근로자 및 노조 간부 40명이 표창을 수여받았으며 세계 노동절 133주년을 맞아 노동 존중사회 실현을 위한 제주 지역 노동자들의 결심을 담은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앞으로 노동정책과 관련해 노동조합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는 방향으로 진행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주도가 안전 관련 유관기관과 함께 도내 전 지역에서 음주문화 개선을 위한 안전문화운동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전개합니다. 2023 국민안전주간 기간에 맞춰 진행하는 이번 캠페인은 연극, 음악 공연 등 문화행사와 함께 알코올 중독 자가진단 및 금주 상담 등 체험 전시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캠페인은 지역 단체별로 역할을 분담해 세계 권역의 지역 주민, 학생, 관광객 등을 대상으로 실시했습니다. 식전 행사로 기마단 퍼레이드, 알코올 패치 검사와 금주 상담, 응급처치 심폐소생술 체험 등이 준비됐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안전하고 건강한 제주를 만들기 위한 음주문화 개선 운동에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코로나19 유행 이후 약 3년 만에 마스크 없는 봄을 맞이했지만 각종 호흡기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면서 기침 등 독감 증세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2달 이상 기침 증상이 지속된다면 천식이 원인일 수 있으므로 병원에 방문해 진찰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